샬롬. 네, 부활의 우리 주님 안에서 평안의 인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네, 부활 주일 첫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 앞뒤 있는 분하고 먼저 인사할까요? 자, 오늘도 은혜 많이 받읍시다 하겠습니다. 오늘도 은혜 많이 많이 우리 받읍시다. 은혜 받읍시다. 고맙습니다. 복된 부활의 절기, 부활의 둘째 주일이고요. 아, 사월의 마지막 주일이네요. 그죠? 네. 참 시간이 엄청 빠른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이천이십오 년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사 개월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한 번 더 인사할 때에 또 멀리 계신 분 바라보시면서 사 개월 동안 어떻게 지내셨나 보시면서 눈도 마주치시고 또 손도 흔드시면서 어떻게 어, 인사하시냐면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좋습니다. 사 개월 동안 이런 저런 일이 많으셨을 텐데 힘든 일이 지금도 있다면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 감사한 일이 있으셨던 분들 그 감사가 더 넘치고, 한 주간 힘드셨던 분들은 주의 위로와 힘과 소망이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가 감사한 것들은 배가 되고 슬픈 것들은 반이 되는 그런 예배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의심에서 확신으로인데요. 한번 같이 따라해 주시겠어요? 의심에서 확신으로. 의심에서 확신으로. 예, 좋습니다. 이 말씀 제목 기억하시면서 은혜 받을 마음밭을 잘 준비하시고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지난 부활 주일에 예수 부활, 그 예수 부활의 증거가 되는 빈 무덤, 예수님을 그 시체를 뉘었던 무덤이 비었다는 것, 그 빈 무덤을 처음 목격한 놀라움, 기쁨, 이런 걸 가득 안고 제자들에게로 다시 막 달려갔던 그 여인들, 그 여인들의 얘기를 통해서 우리 참 많은 은혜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부활의 증인으로 변화된 사람들, 처음에는 믿지 못하다가 놀랍게 놀랍게 예수 부활하셨네 증거하는 부활의 증인으로 바뀐 사람들이 여럿 있는데요. 그 중에서 빼놓을 수 없는 예수님의 제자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바로 네, 도마입니다. 도마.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 잡던 어부, 이 도마.
도마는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에, 그러니까 공생애 시절 십자가 지시기 전에 어, 하루는 나사로라는 한 사람을 살리시기 위해서 함께 가자 하셨을 때가 있었어요. 기억나십니까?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다. 우리 깨우러 가자. 그러니까 살리러 가자는 그 얘기였잖아요. 그죠? 그때에 다른 제자들은요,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고요, 머뭇머뭇 거렸습니다. 어, 아, 예, 저 예수님, 거기는 좀, 좀. 그때에 이 도마는 뭐라고 말했냐면요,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그랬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머뭇거릴 때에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라고 말할 정도로 열정, 충성, 헌신, 이게 막 넘치던 제자가 도마였습니다. 이 어떻게 하면 예수를 잡아 죽일까? 이 눈에 가시 같은 예수. 그 당시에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뭐 장로들, 소위 말해 종교 지도자들, 그 유대 종교 지도자들, 그 권력 갖고 있던 그 사람들이 예수를 눈에 가시처럼 여겼거든요. 자꾸 자기들 비판하고 자기들과는 다른 말씀의 새로운 세계를 막 열어주고 백성들이 막 예수를 따르니까 이 사람들이 시기 질투가 막 크게 달해가지고 저 예수 잡아 죽여야겠다 그랬단 말이죠. 그런 사람들이 있는 곳, 또 그런 사람들을 따르는 유대인들이 가득한 곳, 베다니, 즉 나사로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 유대 땅 베다니에 예수님과 함께 다시 돌아간다? 가까스로 거기서 나왔는데 또 돌아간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함정에 빠졌다가 죽을 뻔했는데 가까스로 다시 나왔는데 거기 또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때 도마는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라고 말할 정도로 예수님하고 생과 사를 같이 하겠다 결단한, 어떻게 보면 참 멋진 제자 도마입니다. 이렇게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겠다 했던 그 멋진 사나이의 결심을 보여준 이 도마였는데, 이 도마의 이런 호기로운 모습도요, 예수님을 체포하기 위해서 겟세마네 동산에 찾아온 사람들이 있었죠. 누구였습니까? 누구였죠? 로마 군병들, 로마 군병들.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하나였던 가룟 유다가 예수님 팔아먹으려고 이 사람들하고 짜고 내가 입맞춤하는 그 사람이 예수니까 잡으시오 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 감람유 올리브 기름을 짜내듯이 이렇게 온몸을 짜내듯이 기도하시던 그때 그 힘들어하시는 예수님을 잡기 위해서 로마의 군병들이 막 몰려왔을 때 이 호기롭던 도마의 기백, 그 모든 충성, 그 모든 의리, 이거 다 깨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했던 도마는 어디 간데 없고 검과 몽치를 들고 온 그 우락부락한 로마 군병 앞에서 도마는 걸음아 나살려라 하고 도망갔습니다. 얼마나 부끄러웠을까요? 그리고 자기가 충성을 다해서 따르겠다 했던 기적의 예수님, 물고기 다섯 마리, 아, 좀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광주리 남는 놀라운 기적을 보이신 예수님, 눈먼 자도 눈뜨게 하시고 말 못하는 자 말하게 하시는 예수님, 하나님 말씀을 풀어서 설명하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막 감동받고 막 따르던 그 예수님, 그 기적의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는 아무 힘도 못 쓰시고 죽어버리셨어요. 그리고는 싸늘한 주검이 돼서 내려오셨단 말이죠. 결국 도마가 생각했던 그 모든 밝았던 미래는 다 사라졌습니다. 야, 이분하고 내가 같이 하면 이분이 만약에 백성들의 마음을 다 얻어서 유대 왕이 되면 나도 한자리 할 수 있겠다. 엄청난 개혁을 할 수 있겠다. 놀라운 일을 내가 목도할 수 있겠다 했던 그 모든 미래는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얼마나 허망했을까요? 그래서 이런 비유가 적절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내 모든 돈을 다 어떤 주식에 투자했어요. 어떤 코인에 투자했어요. 근데 그게 다 휴지 조각이 됐습니다. 그럼 그 사람 어떻게 살아야 돼요? 눈앞이 깜깜하겠죠. 마치 그런 거와 같지 않을까? 그 마음이 그랬지 않았을까? 자기 인생을 예수한테 다 걸었는데 죽어버렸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낙심과 절망 가득한 도마한테 정말 믿을 수 없는 소식이 하나 들려옵니다. 동료들을 통해서 어떤 소식이 들려오는 건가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셔서 자기들한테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도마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이 동료들의, 다른 제자들의 이 말을 도대체가 이해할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었습니다. 아니, 그냥 잠깐 기절했다가 살아나는 게 아니잖아요. 다 봤잖아요. 우리가 십자가에서 온몸이 만신창이가 돼서 손발에 못 박히고 옆구리에 창이 깊이 찔려서 여기서 피가 다 터져나오고 물이 다 터, 흘러나오고 죽었다 확인하고 내려서 장사 지낼 때 다 봤잖아요. 그러고도 삼 일이 지났습니다. 이런 사람이 다시 산다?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도 했겠지만 도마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없었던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도마에게만 있는 그게 뭐냐? 도마는 여전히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했던 그때 그 생각 속에 그대로 머물러 있었거든요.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바꿔 말하면 내가 따르는 이 기적의 사나이 예수 선생님과 함께 세상에서 놀라운 일들을 내가 하다가 최후를 맞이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인생 그렇게 끝내고 이 땅에서 사라지는 것도 괜찮겠다. 남자 인생, 사나이 인생, 이 귀한 분하고 한번 같이 하다가 그렇게 세상 끝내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 무슨 말입니까? 도마는 그동안 예수님과 함께 있었고 예수님 기적을 봤고 예수님 말씀을 들었고 예수님을 주라고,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주라고 불렀지만 도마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도마 자기하고 똑같은 사람이었던 거예요. 도마 자신과 같이 예수님도 죽을 수밖에 없는 한 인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던 겁니다. 단지 자신보다 하나님 말씀을 더 잘 아시고 또 특별한 능력을 갖고 있고 따를 만한 그런 존재였던 거지, 결국에는 나처럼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다, 예수도. 그러니 죽으러 가자.
도마는 자기의 모든 생을 다 바쳐서 예수님을 주, 주, 주님이라고 불렀지만 주 되신 예수님이 정말 어떤 분인지 몰랐습니다. 그 주라는 자기의 그 입에 그 말이 진짜 뭔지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 이런 도마가 자기가 직접 보지 못한 사건, 예수님의 부활, 이걸 전하고 있는 다른 동료들의 말을 믿는다? 이건 불가능한 거죠. 왜냐? 도마의 마음속에 예수님은 인간이거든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오늘 본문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이십오 절 시작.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아멘. 도마 자신이 직접 자기 두 눈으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보고 도마 자신이 직접 자기 두 손으로 못 박히신 예수님 손과 발, 옆구리 만져보지 않고는 믿을 수가 없다. 다른 말로 하면 내가 너희의 망상을 내가 일깨워 주겠다. 너네가 헛소리 한다는 걸 내가 밝혀주겠다. 이 뜻이에요. 야, 사람이 죽어서 사흘이 지났는데 그냥 죽은 것도 아니고 십자가에서 난도질 당하고 죽었는데 다시 살겠니 그게? 너네가 봤다면 그건 환상이야. 유령이야. 내가 보여줄게. 내가 보여줄게. 믿겠다고 했지만 도마의 이 말의 깊은 의미는 야, 그게 살겠니? 나도 예수님 만나고 싶어. 다시 뵙고 싶어. 하지만 아니잖아. 이제는 끝났잖아. 정신 좀 차려. 이 얘기거든요. 성도 여러분, 이런 도마의 모습이 좀 어째 좀 익숙하지 않습니까? 내가 직접 확인하지 않고는 믿을 수 없다. 네가 말하는 예수 내 앞에 보여봐. 네가 말하는 예수가 진짜라는 거 나한테 증명해봐. 설명해봐. 날 설득시켜봐. 그럼 나 교회 나갈게. 너 지금 예수 살아있다고 얘기하는데 예수가 지금 너 살아있다는 걸 나한테 내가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보라니까.
바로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 모습 아닙니까? 또 교회 안에서도 예수님의 부활만큼은 잘 믿어지지 않는다. 서로 사랑하라, 뭐 원수를 사랑하라, 용서하라, 서로 배려하라, 힘든 사람들 도와주라. 아, 좋지, 좋은 말이지. 그 가운데 마음의 평안 얻고, 그래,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고 다시 살아나셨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기도 하지요. 이것은 영적인 차원의 일을 육적인 차원의 일로, 다시 말, 말씀드립니다. 영적인 차원의 일을 육적인 차원의 일로 생각해서 그런 거예요. 믿음의 차원에서 되는 일을 설명의 차원에서 되는 일로 생각해서 그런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시선으로 볼 때에는 참 안타까운 모습이죠. 자, 그런데 도마가 그렇게 말하고 나서 팔 일이 지납니다. 그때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요. 이번에는 다른 제자들과 함께 있던 도마, 제자들이 야 도마야, 이번에 우리와 함께 있자. 주님 오실 거야. 도마는 그래, 그렇게 해보자고. 내가 깨닫게 해줄 테니까 한번 같이 있어보자. 너네가 맞는지 내가 맞는지 한번 보자. 그 도마에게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주님께서 도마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도마를 찾아오신 부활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십칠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아멘. 야, 정말 너무너무 신비롭고도 거룩한 장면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도마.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믿는 자가 되라. 예수님의 손의 못자국을 보며 자신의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자신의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 그러던 도마 앞에 부활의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을 때, 그 의심 가득한 도마 앞에 주님께서 찾아와 만나 주셨을 때에 도마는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우리 이십팔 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그런 책 제목이 떠오르네요. 지성에서 영성으로. 네, 고 이어령 박사님의 간증집과도 같은 그 책 제목이 떠오르네요. 그죠? 지성에서 영성으로. 다 확인해봐야 나 믿겠다 했던 도마가, 오늘 성경에 보면 도마가 예, 예수님 제가 이제부터 검증해 볼게요. 예수님 가만 계세요. 제가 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런 기록이 없어요. 바로 고백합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의 못자국에 그 푹 파인 그곳에 내가 직접 내 손을 넣어보고 내가 직접 내 손의 감촉으로 느낄 수 있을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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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겠다. 근데 그런 일은 없을 거야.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가 사흘 만에 살아나. 그때 믿겠다 하던 도마의 철저했던 생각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도마를 찾아오신 그날 도마의 그 모든 생각이 깨끗하게 다 무너졌어요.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은 인간의 어떤 이성적인 논리적인 이해의 대상이 아니시구나. 사망을 이기시고 다시 사신 우리 구주 예수님은 바로 믿음으로 고백할 수밖에 없는 대상이구나. 도마는 깨달았습니다. 이게 진정 믿음의 눈을 뜬 도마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본문 이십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넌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요한복음을 압축 압축 압축시켜서 예수님의 한 말씀 그리고 사람의 어, 한마디 뽑는다면 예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말씀 한마디에 압축이 되고, 많은 사람의 말들 가운데 한마디 뽑는다면 바로 오늘 도마의 고백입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선포하셨고 도마, 그는 예수님을 그와 같이 받아들였습니다. 이 믿음. 근데 도마, 넌 날 본고로 믿느냐? 근데 보지 못하고 이 믿음 갖는 사람들 너무너무 복되다. 어떤 사람들은 보지 못하고 믿는 사람들 어리석다 생각하죠. 예수님 부활, 예수님 부활 말하는 성도들을 보면서 아예 아무 증거도 없이 그저 맹목적으로 믿는 우둔한 맹신자 같다 합니다. 종교도 신앙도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걸 포기하지 말아야지. 아니, 최첨단 과학문명 이 이십일 세기에 지성인답게 살려면 그 정도는 해야지. 이런 세상을 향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 큰 울림이 있는 한마디 던지고 계시죠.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이 있다. 복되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부활의 신실한 증인들, 말씀과 증인 통해서 찾아가는 나 부활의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참 복이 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들, 증인들은 전도할 때에 자, 여러분 가만 여기 계세요. 제가 예수님 보여드릴게요. 그런 적 한 번도 없어요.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예수님 보고 싶으시죠? 잠깐 제가 기도해서 이리 오시라 그럴게요. 그런 적 한 번도 없어요. 그러면 다 믿을 것 같은데, 세상 사람들이 다 믿을 것 같은데, 아니 부활에 승천하신 분이 짠 나타나면 다 믿을 것 같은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렇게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말씀과 증인된 삶만 보여줬던 겁니다. 우리 삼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을까요? 삼십일 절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다른 표적, 기적, 이사, 놀라운 일들 너무 많이 하셨지만 그거 다 내려놓고 이걸 적습니다. 이 말씀을 남깁니다. 예수 부활. 의심하던 도마도 주님 만나고 부활의 증인 됐습니다. 이거 남깁니다. 왜? 예수님 믿게 하려고. 말씀 통해서, 부활의 증인들 통해서 예수님 믿게 하려고 이 기록 남깁니다. 여기에 생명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 고난 찾아올 때 있죠. 예수 믿고 사는데도 힘들 때 있습니다. 그때 삶의 소망을 잃어버리고 방황하는 이 도마처럼 우리도 믿음이 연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평안하고 일이 잘 될 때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가도 고난이 찾아오고 내가 생각했던, 세웠던 계획이 막 어그러지기 시작하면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는 분이 아닌 것 같아요. 바로 그때 우리는 도마를 만나주신 부활의 우리 예수님을, 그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을 가지고 걸어가는 모습. 비록 지금 내 삶에 눈에 보이는 기적, 이적, 역사가 없더라도 오직 이 말씀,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 말씀을 의지하여 나아간다면 우리는 찾아오시고 만나주시는 우리 예수님 통해서 인생의 역전을 경험하고 부활의 증인으로 서게 될 줄 믿습니다. 결국 주님 그렇게 역사하시거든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 육신의 두 눈으로 볼 수 없어도 말씀을 통해서 부활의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이 귀한 지극한 복을 우리가 누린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그 놀라운 복, 이 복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넘어서는, 이 세상을 넘어서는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 복된 서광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